네, 안녕하세요. 김동현 전공보건팀에서 성인 가르치고 있는 에스더입니다. 아, 네, 선생님들 만나서 반갑고요. 저희가 이제 올해 이천이십삼 년 대비 어떻게 강의를 진행할지, 또 제가 어떻게 강의를 드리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여기 화면을 보시면 제가 연간 어떻게 강의를 진행하는지, 저희가 문제풀이 때 답안을 어떻게 첨삭해 드리는지 기본적인 내용을 정리를 해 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제가 어, 성인간호를 가르치고 있잖아요. 근데 성인간호를 그냥 공부하는 게 아니라 임용에 최적화된, 임용에 맞춘 그런 강의를 하고 있고요. 일단 먼저 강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연간 어, 이제 삼월부터 저는 선생님들 찾아뵐 텐데 삼월에 기본 이론 강의 시작해서 기출분석 같이 이론을 탄탄하게 기출과 더불어 잡아가고, 그 다음에 심화 이론, 기본 이론에 했던 내용을 압축해서 심화 과정으로 이 주에 걸쳐서 진행이 되고요. 같이 기출을 변형, 심화해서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팔 호를 넘어가면서 파노라마 압축 특강하고 영역별 문제풀이가 같이 진행이 되면서 회독을 반복하면서 키워드와 중요 내용, 중요 기출 문제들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부터 이제 실제적으로 문제풀이, 영역별 문제에서는 전체 영역을 다 훑는 거고요. 이제 구월부터 시작되는 통합 문제풀이 시간에는 전 영역 문제를 실전과 동일한 시간으로 동일한 세팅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실전 모의고사, 파이널 모의고사 그 사이에 쪽집게 특강이라 그래서요. 선생님들이 정말 시험 때 꼭 가져가야 하실 내용들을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의가 연간 진행된다. 전체 저희 커리를 한번 보시는 거고, 자, 두 번째 교재를 보시면 이론 교재가 각 영역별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저는 맥투 성인 교재 맥투로 선생님들 찾아뵐 거고, 자, 일월 말에 나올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기출 문제집을 정리해서 기출 문제들을 충분한 해설지 선생님들이 잘 이해되실 수 있는 해설 내용과 함께 기출 문맥 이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파노라마 워크북, 마지막에 엑스마인드, 저희가 강의를 진행할 때 엑스마인드를 가지고 이론을 체계화해서 구조적으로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 엑스마인드 맵까지 해서 요 교재를 가지고 연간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필요시에 추가 저희가, 어, 추가 자료들은 제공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저희 자, 임용에서 제가 하는 학습 전략을 좀 말씀드리면, 어, 이론을 그냥 무작정 아무 체계 없이 하는 게 아니고요. 이론을 굉장히 체계적으로 가져가고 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론을 하면서 각 챕터별로 키워드를 반드시 정리를 하시면서 이론을 정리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키워드 파악하고 주요 이슈별 키워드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결국 저희 강의는 강의 때도 보셨지만 한 번 보고 바로 문풀이 아니라 반복해서 선생님들이 반복해서 노출이 되면 자연스럽게 이해와 암기를 더불어 하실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반복, 회독수를 늘린다. 결국 자동적으로 커리를 따라가시면 학습이 될 수 있는 그런 반복 학습으로 강의를 꾸려가고 있고요. 자, 마지막 결, 결국은 우리가 임용시험을 위한 강의를 하고 있잖아요. 임용시험은 그냥 공부가 아니라 굉장히 전략적인 정해진 시간 안에 엄청나게 방대한 양을 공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무엇보다 전략적인 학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략적인 임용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굉장히 시스템, 시스테마틱하게 각 영역별 세 분 교수님과 함께 그렇게 학습을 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저의 강의, 성인 강의의 특성을 좀 말씀드리면 이론을 체계화해서 정리를 해드립니다. 이게 어디에 들어가 있는 내용인지, 어디에 세부 내용인지 그냥 펼쳐놓으면 찾을 수가 없죠. 그래서 체계화시켜서 이론 강의 때 시스템별로 정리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조금 이따 피피티 자료로 다시 한번 어떻게 엑스마인드를 하고 있는지 보여드릴 텐데요. 그 다음에 키워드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답안 작성은 키워드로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키워드를 체계화된 이론 강의와 더불어 암기하실 수 있도록, 암기 이전에 이해가 가능하실 수 있도록 키워드 암기 반복하면서 자동적으로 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우리가 이론할 때부터 주요 기출문제 다루고 또 오, 유월에 기출을 심화해서 다루게 되는데요. 기출을 완벽하게 정리를 해드리고 결국 이 임용시험이라는 것이 기출, 그동안 나왔던 것들을 변형하고 응용하고 그렇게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응용한 문제, 응용해서 문제가 나와도 충분히 대비해서 서술형 답안을 써야 되니까 답안을 쓰실 수 있도록 임용 문제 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문풀 시간으로 가면서는 정말 문제를 파악하고 어떤 답을 출제자가 요구하는지 그 요구한 답안에 맞는 답을 쓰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는 게 많아도 답이 제대로 작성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거든요. 그래서 문제, 답을 잘 쓰기 위한 첫 번째는 문제를 정확히 분석해내는 힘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문제를 제시된 걸로 이걸 내가 어디서 봤는데, 아는데 이런 게 아니라 어떤 것을 묻고 있는지 문제를 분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문제 분석하시는 능력을 키워드리고, 자, 마지막에 저희 팀의 굉장히 강점이고 자랑거리인데요. 직강, 인강 구분 없이 답안지를 제출하는 모든 선생님들께 답안 피드백 첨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키워드가 들어가야 되는 문제인지, 답안이 어떻게 작성되어야 하는지를 저희가 다 피드백 손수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문제를 분석하고 답안을 쓸 수 있다. 깔끔한 답안, 고득점 답안을 쓸 수 있는 그런 답안 작성 방법, 요령, 중요한 것들이죠. 가장 사실 중요한 겁니다. 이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결국에 문제를 분석하고 답안을 작성할 수 있는 그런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피피, 어, 피피티로 적중 문제하고 저희가 어떻게 답안 피드백을 그동안 해왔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강의, 어, 그 다음 카페나 학원 홈페이지 들어오셔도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저희가 굉장히 영역별로 전문화되어서 세 분 교수님이 함께 강의를 진행하기 때문에 굉장히 전반적으로 통합되지만 또 굉장히 specific하게 강의가 진행된다 강조를 드리고, 그래서 결국 효율적인, 그죠? 투입 대비 굉장히 효율적인 성과를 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엄청난 투입을 해도 결과가 의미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효율적으로 전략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듯이 전략적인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저희 교재는 일단 이 저희 일 권이 지금 나왔는데 이렇게 이론서가 순서대로 시스템, 이 전공 영역별로 가고, 그 다음에 중간에 기출문제 또 요런 암기의 맥, 작년 자료이긴 한데요. 암기의 맥, 파노라마 워크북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자, 이 교재를 가지고 저희가 이론 강의를 일단 우선 말씀을 드리면, 이론 강의를 진행할 때 저 이제 올해 나올 책이 이렇게 전공보건 성인이 전공보건 맥투로 시작이 될 거고, 저희 교재 안에 있는 내용들은 이렇게 필요한 반드시 선생님들 아셔야 될 내용만, 모든 내용을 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교재 분량을 많게 하는 게 아니라 꼭 아셔야 될 내용들만 들어가 있고, 선생님들 거기에 이해를 더할 수 있는 서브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론 강의는 엑스마인드, 심화 때도 엑스마인드를 더불어서 요약, 정리, 그 다음에 더 추가 내용 이렇게 진행이 될 텐데, 이런 엑스마인드 그냥 뭐 위장관계 질환, 그냥 뭐 위염 이런 게 아니라요. 처음 어떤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가지치기 강의, 그래서 정확하게 그 내용이 어느, 어느 서브 부분에 들어가는지를 이해하실 수 있도록 머리에 완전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저희가 이제 문제풀이 시간부터 답안지 첨삭을 해드릴 텐데, 올해는 이제 실전 모고 때부터 답안 첨삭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답안지를 선생님이 내시면 내시는 분은 그대로 백 퍼센트 답안 피드백을 받으실 수 있다. 그냥 단순하게 점수를 매겨주는 게 아니라 답안 클리닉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답안을 어떻게, 어, 잘 쓰실 수 있도록, 조금 더 고득점을 받을 수 있도록, 채점자가 채점을, 어, 잘 할 수 있도록, 채점이 하는 게 결국 점수를 주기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키워드를 어디에 써야 되는지 이런 답안 첨삭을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 작년에 하셨던 선생님들 답안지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자, 채점 플러스 꼭 들어가야 될, 뭔가 주저리 주저리 썼지만 키워드가 들어가지 않으면 고득점을 맞으실 수가 없습니다. 자, 작년에 시험 봤던 선생님 중에 저희 팀에서 뭐 이십 점 이상 이렇게 고득점 이론을 맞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키워드가 명확히 들어가야지 아무리 긴 내용을 뭔가 대단히 설명을 한 것 같아도 중요한 채점자가 원하는 키워드가 들어가지 않으면 점수를 맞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키워드를 쓸 수 있는 방향으로 답안 첨삭을 해드리고요. 이렇게 각각 부분 점수, 그 다음에 중요한 키워드 표시해서 답안을 제공하고 있다. 어, 그리고 이제 작년 임용에서 저희가 강의했던 또 문풀에 나왔던 뭐 실전 모고라던가 파이널 모고라던가 또 어, 쪽집게 그런 특강 시간에 나왔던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적중이 되어서 제가 일단은 제 영역 성인 파트에서 다섯 개만 가져왔는데요. 훨씬 더 많이 적중이 됐다. 그래서 이천이 년 임용 적중 일 번부터 제가 말씀을 좀 간단히 드리면, 첫 번째 결핵 문제, 이 영상은 저희 카페에도 올라와 있고요. 학원 홈페이지에도 올라와 있고 유튜브 찾아보시면 또 전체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사진으로 캡처만 해왔는데요. 결핵에 대한 내용 실제 어디죠? 영역별 문제풀이에 나왔던 문제 그대로 출제가 되어서 선생님들이 바로 답을 익숙하게, 그죠? 문제를 봤는데 굉장히 익숙하다, 내가 만났던 문제다 하면 바로 답안을 쓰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적중을 했었고, 또 두 번째 어, 전공 A형 칠 번 문제 대사증후군 기준에 대한 문제를 제가 또 문풀, 어, 시간에 문제를 냈었는데요. 그 기준을 묻는 문제가 요번에 출제가 됐습니다. 자, 세 번째 A형 십 번 문제, 면역의 종류에 대해서 면역을 묻는 문제가 나왔는데 굉장히 기본 병태 생리에서 기본 내용이면서 실제 파이널 모고에서 다뤘던 문제가 약간 변형이 되어서 기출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목발 보행은 과거 계속 기출이 됐던 문제 역시나 변형해서 기본 틀을 가지고 그대로 제가 나왔던 냈던 문제 영, 영역별 문풀에서 사실 문구 조금 틀리고 그대로 사실 출제가 되어서 선생님들은 이 문제를 푸시면서 제 목소리, 강의했던 목소리가 들렸다 하실 정도로 굉장히 익숙했던 문제였다. 자, 마지막 적중 스넬렌 시력검사. 이 시력검사 문제도 그 이론 굉장히 복잡할 수 있지만 정확하게 정리가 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개념을 묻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과거 나왔던 기출이 살짝 응용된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제가 문풀에 풀었던, 출제해드렸던 문제가 그대로 적중이 되었던 문제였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보고 싶으시면 학원 들어와서 보셔도 되고, 저희 카페 들어오셔서 카페 그 내용들이 또 영상이라던가 여러 가지 선생님들 또 궁금하신 거 많잖아요. 이제 강의가 막 시작되고 개강이 되는 때라 이 개강에 맞춰서 다양한 질문들을 올려주고 계신데요. 그 질문에 대해서 저희가 성실하게 답을 해드렸습니다. 그 내용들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언제든지 궁금한 점 질문 주시고 그동안 올라왔던 영상이라던가 적중 영상 또 저희 이런 강의 소개 영상들 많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올해 어떻게 강의를 선생님들과 한 해 동안 진행을 해 나갈까 좀 생각을 하면서 나름 저의 다짐이면서 제가 어떻게 강의를 하겠다 간단하게 저의, 어, 포부죠. 포부를 좀 적어봤는데요. 어, 긴 시간, 그죠? 짧지 않은 시간입니다. 일 년 정도 계속되는, 어, 강의를, 긴 레이스를 가야 하기 때문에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불안하고 그 모든 요소들을 가지고 가야 되지만, 자, 중요한 거, 몸 건강 굉장히 중요하죠. 건강하지 않으면 공부할 수 없으니까요. 몸 잘 챙기면서 또 마음 잘 챙기시면서 즐겁게 스트레스 관리 굉장히 중요한 시험이라 그런 그 시간이라 제가 즐겁게 공부하셔서 결국 우리가 원하는 건 합격해서 학교로 가는 거잖아요. 학교의 복도 길을 걷는 거잖아요. 그래서 합격으로 가실 수 있도록 할, 하는 그런 강의를 하려고 제가 또 다시 한번 다짐을 해보고, 저는 암기 중요하지만 이해가 항상 기반이 되지 않으면 결국 암기한 내용들이 이렇게 믹스가 돼버리고 짬뽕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해가 분명히 돼서 그렇기 때문에 암기가 되는, 결국 암기되고 이해가 되면 답안은 쓸 수밖에 없거든요. 답안이 술술 써지는 그런 강의로 준비하고 있고요. 자, 저희 팀은 일 차가 끝나면 say goodbye 안녕이 아니라 끝까지 이 차 면접도 잘 하실 수 있도록 스터디도 짜드리고 끝까지 마지막 이 차 면접장까지 들어가실 때까지 끝까지 함께하는 그런 팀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인간호를 맡고 있는 에스더이고요. 저희 김동현 교수님 또 저하고 이진 교수님 함께 선생님들과 함께 가는 그런, 아, 강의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선생님들 만나 뵙고 같이 일 년 동안 또 즐겁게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